안녕하세요. 별빛 탐구 드라마 리뷰입니다. 진짜가 나타났다는 주말 드라마로 가족들이 즐겁게 시청하는 인기 작품입니다. 이번 48화 예고에서는 큰 충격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충격적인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김준은 결국 은금에게 자신이 손자라는 거짓말을 들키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은금은 처음에는 김준을 외면했습니다. 가족 관계에 대한 거짓말이기 때문에 은금의 심정은 더욱 아픈 것이었죠. 은금은 김준에게 대단히 실망했습니다. 김준하는 은금에게 버림을 당한 뒤 자수를 하려는 마음을 누나인 소녀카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이로써 김준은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미뤘던 점을 깨달았습니다. 에카는 은금과 가족들에게 김준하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몰랐다며 동생을 지지하고 감싸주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가족 구성원들은 김준을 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은금과 이은은 김준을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대가로 하늘이의 양육권을 공태경과 오연두 부부에게 넘겨주길 원했습니다. 그러나 김준은 이를 절대로 수용하지 않겠다고 항변했습니다. 한편 김준은 외로움을 느끼며 술에 취하던 중 장세진을 찾아보려고 했으나 장세진은 전화를 받지 않아 김준은 더욱 절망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동안 김준을 악당으로 여기던 사람들도 이제는 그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아무도 그를 지지하지 않는 상황에서 김준은 더욱 어두운 길로 가려는 것 같습니다. 47화에서 김준은 공태경의 집을 찾아가는데 그동안 축제 분위기로 떠났던 사람들은 김준하의 등장에 놀라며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김준하는 미국으로 떠날 것이라고 말하며 무언가 큰 사건이 벌어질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47화가 끝난 뒤 48화 예고 장면에서 김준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늘이의 양육권을 공태경과 연두에게 넘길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발표에 대한 반응은 예상대로 김준을 믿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김준하와 하늘이가 도망치는 장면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김준은 더 큰 벌을 받게 될 것이며 그가 자수를 하도록 에카와 은금이 설득할 것입니다. 이번 48화의 예고 장면을 보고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김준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하늘이가 무사히 오연두와 공태경 부부에게 돌아오고 김준이 자수하며 반성하는 모습을 기대해야 합니다. 별빛 탐구 드라마를 계속해서 응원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시청 감사합니다.